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비풀의 취미연구원입니다. 마크라메는 꼭 필요한 준비 과정이 있는데요. 바로 실을 재단해 주는 것입니다. 실을 작품에 들어가는 알맞은 길이로 잘라주고 이것을 엮어서 완성해 줄 거예요. 마크라메 실은 이렇게 타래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풀어서 잘 정리해 준 뒤에 의자에 걸어서 재단하면 편리합니다. 실끝을 찾아 풀어주고 이렇게 실을 돌리며 풀어주면 엉키지 않고 잘 풀 수 있습니다.
먼저 머리 매듭을 알려드릴게요. 줄을 반 접어주고
고리 부분을 나무봉 위에서 뒤로 넘겨줍니다. 그 다음 고리 부분 사이로 두 줄을 빼내어 주세요. 마크라메에서 가장 기초로 사용되는 기법이니 알아두시면 좋아요. 스퀘어 매듭입니다. 스퀘어 매듭은 평매듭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네 가닥의 줄로 만들어집니다. 양 옆에 줄을 엮는 줄이라고 하고 가운데 두 줄을 기둥줄이라고 할게요. 왼쪽 엮는 줄을 사 모양으로 만들어 위로 올려주세요. 다음 오른쪽 엮는 줄을 사로 만든 줄 위로 올려주세요. 다음 위로 올린 오른쪽 엮는 줄을 뒤로 보내서 사에 생긴 공간으로 빼내어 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 기둥줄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왼쪽 오른쪽을 바꾸어 반대로 해볼게요. 오른쪽 엮는 줄을 사 모양으로 만들어 위로 올려주세요. 다음 왼쪽 엮는 줄을 사로 만든 줄 위로 올려주세요. 다음 위로 올린 왼쪽 엮는 줄을 뒤로 보내서 사에 생긴 공간으로 빼내어 줄게요. 기둥줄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매듭 지어주시면 스퀘어 매듭 완성입니다. 스퀘어 매듭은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매듭 지어주셔야 한 개의 스퀘어 매듭이 완성됩니다. 다음 spiral 매듭을 알려드릴게요. Spiral은 나선형, 즉 소용돌이 형태의 매듭인데요. 이렇게 소용돌이처럼 꼬임이 생기게 됩니다. 네 줄이 있는데요. 가운데 두 줄을 기둥줄이라고 하고 양쪽 줄을 엮는 줄이라고 할게요. 먼저 왼쪽에 엮는 줄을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기둥줄 위로 올라가는 숫자 사 모양입니다. 그 다음 오른쪽 엮는 줄을 사 모양을 만든 왼쪽 엮는 줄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줄을 왼쪽 엮는 줄과 기둥줄 아래에 넣고 숫자 사에 생긴 공간으로 나와 빼주세요. 이때 기둥줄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엮는 줄들을 올려 매듭을 지어주세요. 한 번 더 동일한 방법으로 해볼게요. 먼저 왼쪽에 엮는 줄을 숫자 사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기둥줄 위로 올라가는 숫자 사 모양입니다. 다음 오른쪽 엮는 줄을 사 모양을 만든 왼쪽 엮는 줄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줄을 왼쪽 엮는 줄과 기둥줄 아래로 넣고 숫자 사에 생긴 공간으로 나와 빼주세요. 이때 기둥줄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엮는 줄들을 올려 매듭을 지어주세요. 첫 번째 매듭과 두 번째 매듭을 일정한 힘으로 지어줘야 매듭이 들쑥날쑥하지 않고 예쁘게 지어집니다. 앞서 배운 스퀘어 매듭은 왼쪽, 오른쪽이 한 번의 매듭이지만 spiral 매듭은 한쪽 방향으로만 진행한다는 것이 스퀘어 매듭과의 차이점이에요. 이렇게 하다 보면 매듭이 점점 나선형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아예 위로 돌아가는 시점이 생길 거예요. 이때 방향이 바뀌었으니 매듭의 방향도 바꾸어야 하나 생각하실 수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뒤집어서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소용돌이 모양이 완성됩니다. 로프 매듭을 알려드릴게요. 로프 매듭은 머리를 하나로 묶은 것처럼 생겼죠? 마크라메에서 하나로 시작할 때나 끝을 하나로 마무리할 때 자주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네 가닥의 실을 왼손으로 이렇게 하나로 잡아볼게요. 그 다음 준비된 한 가닥의 실을 엄지 손가락에 끝이 가도록 올려주시는데 엄지 손가락에서 최소 삼 센티미터 이상 길이를 남겨주세요. 새끼손가락에 끼워 올려줄게요. 그 다음 엄지 쪽으로 뒤로 감아주시고 차례차례 겹치지 않도록 내려와 주면서 원하는 길이만큼 감아주세요. 이때 너무 꽉 감으면 매듭을 마무리하기가 힘드니 살짝 타이트하게만 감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끼웠던 고리가 남았는데요. 남은 실을 여기에 끼워주시고 처음 올려두었던 실을 천천히 힘을 주어 잡아당기면 남은 실이 따라 올라갑니다. 감은 매듭의 중간쯤 올 때까지 힘을 주어 천천히 올려주세요. 그 다음 안 보이도록 남은 실을 짧게 잘라주시면 로프 매듭 완성입니다.